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Vstar가 돌아왔습니다. 네, 반가워요. 저희 퇴근 시간 직전이어가지고 엄청 쩔어있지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주세요. 네, 오늘은 두 번째 남자 아이돌,
빅스의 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트돌 빅스의
제가 받아온 시향지
앨범 사면 향이 나요, 향이.
앨범 사면 시향지가 들어있고 이 두 개가 또 향이 달라요.
꼭 받아보세요, 여러분.
저야 뭐 이제 향수 알못이라 무슨 냄새가 나는지는 전혀 모릅니다만
어머, 얘는 약간 은은한 머스크 향이 나요.
머스크
달달한 냄새 나 여기.
저긴 약간 꽃향기가 나나 봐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진 포카를 좀 보여드리면, 포카를 저쪽에 보여드릴까요? 레오야, 레오! 레오다! 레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레오, 이쪽은 누구야? 이쪽은 홍빈. 네.
형
오, 야, 장난 아니야. 사진, 오, 미쳤어. 미친 듯한, 네, 미남 엔의 얼굴.
회사가 나는 변태다라고 말하는 느낌의 사진.
야, 이거, 야, 변태, 이런 걸 배운 변태라고. 네. 빅스의 아우라가 이렇게 쫙 퍼지길 기대하면서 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우와. 아, 약간 분위기 몽환적.
이 아이가 빅스 6명의 자아를 상징한다고 하더군요.
아, 그렇군요.
어제 한 이야기였어. 이 친구 참 잘생겼어, 켄이.
케니? 오, 레오 미쳤어, 레오, 레오. 와, 씨, 금발 장난 아니야. 아, 정태군의 미친.
저런 머리가 잘 어울리려면 진짜 피부가 깨끗하다는 거겠지?
엔도 잘생겼다. 아, 피부 깨끗해요, 레오. 홍빈. 하늘색 머리한 홍빈. 아, 진짜 홍빈도 만화에서 갑툭튀한 외모야.
예, 꽃에서 향을 채취하는 느낌이랄까?
막내 혁. 아, 저 아이.
아, 이 대목이 저는 이 비트를 쪼개면서 엔이 춤을 추는데 사실 이 춤이 뒤에 애들도 비슷하게 맞아서 어떻게 보면 잘못하면 조잡하거든요. 얘는 아예 자기한테 시선을 쫙 끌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야, 근데 진짜 관능미가 쩐다.
온갖 그 관능의 모든 상징을 다 갖다 쓴 그런 뮤직비디오 같아.
와. 장난 아니야. 향이 진짜 또 관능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난 이런 부분이 약간 깼어. 그 약간 이렇게 실험하는 장면?
플라스크? 아니, 근데 원래 조향사들이 진짜로 이렇게 채취하고 이런 플라스크나 이런 과학 실험 되게 많이 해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 장면 되게 그럴 법한 컨셉이에요.
아, 그런 거야?
네, 네.
그냥 나 이제 계속 정장만 입고 나오다가 저런 게 뚝 나와서 어 뭐지? 할 때가 있었더라고. 아니, 이 대목 그리고 엔이랑 켄이 춤을 출 때 이게 이제 도원경의 엔 라비 춤이 굉장히 떠오르는
응. 응. 아. 아니, 그리고 여기 딱 이 향수 맞는 이 포즈가 있구만.
그런
희양하는 포즈가 있구만. 어우, 레오 머리. 와.
야, 근데 이런 종류의 군무는 진짜 빅스가 가장 멋진 군무네.
이게 보통은 걸그룹이 이렇게 서서 많이 하는데 이거를 전혀 다른 느낌을 잘 소화하는 느낌이죠.
야, 전혀 다른 느낌. 아. 오, 뱀, 뱀. 야, 엔카 담도 크다, 야.
이거는
어머, 손 예쁘다.
뮤비의 멋짐과는 별개로 좀 무서웠을 것 같은데. <laughs>
엄마. 야, 진짜 홍빈 너무 예쁘다. 아, 이게 늘 듣지만 라비 랩은 되게 나직하게 깔리면서 나름의 스웩가 있어.
이 라비 머리가 총천연색이에요 보면은.
아, 진짜?
예, 근데 어울리는 게 참 신기해요.
야, 장난 아니다. 엔, 저 관능. 얼굴에서 관능이 뚝뚝 떨어짐.
이 친구가 참 잘생겼더라고요. 켄이.
켄 취향이시군요. 아, 홍빈이 또 저렇게 수트를 입으니까 좀 되게 성숙한 느낌도 난다. 그냥 애는 원래 성숙하시고 나이가 있다 보니.
분발하셔야 돼요.
리다님의 또 여기가 이제 결성 7년차 그룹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록이 조금 느껴지는.
아, 7년이나 됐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7년 차죠. 6년이 된 거지.
아, 끝까지 관능적이고 끝나냐. 대박이다. 네.
끝났습니다.
우리 제이 에디터 본 소감을 얘기해볼까요?
저희 좀 도랄못이라서
네, 도랄못의 반응을.
우선 사장님이 되게 획일적인 취향을 갖고 있다. 다 <laughs> 키 크고 되게 날씬하고.
얼굴 취향이 비슷하다. 여러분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사장 얼굴 취향 나온다. <laughs> 이런 그룹이라는.
원래 빅스가 컨셉돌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뱀파이어도 있고 아까 말한 저주인형도 있고 그리고 그 사이에는 그리스 로마 신화도 있고 바로 이 직전에는 신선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IOC 총회 그 공연을 하는 국픽 아이돌이 됐는데요.
그렇죠. 정부 픽이라고 부르죠.
그쵸. 정부픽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실제로 이제 도원경 앨범 냈을 때 쇼케이스 갔을 때 보니까 워낙 길쭉길쭉하고 잘생기니까 그 도포가 정말 도포 미쳤, 도포 미쳤다 이런 생각 들 정도로 너무나 잘 어울리는 데다가 그 당시 이 부채춤 만드는데 되게 공을 많이 들였다고 앤이 말해줬어요.
아, 그때 가셨죠? 그때 가셨죠?
근데 진짜 이 부채춤 할 때 이런 각이나 손이 진짜 아름다웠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는 뭔가 그것보다는 컨셉의 느낌을 좀 덜했지만 그래도 왠지 뭐랄까 되게 관능적이고 근사하고 약간 어떤 형식으로든 변화해서 자기 느낌을 보여줄 수 있는 빅스 고 자체의 컨셉은 그대로 가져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어쨌든 향기는 우리가 이렇게 화면으로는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뭔가 향이 나는 것 같아. 향을 추출하고 있어. 이런 것마저도 2D 화면에서 보여주는 이 빅스의 엄청난 컨셉 능력. 사장님 변태 훌륭하다.
감탄했다 이런 생각을. 네. 아, 사장님 칭찬이에요. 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장님 오늘 건물 사셨던데.
축하드려요.
<laughs>
네. 그런 거, 네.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네. 뭐 제이 에디터 이거 보면서 또 신기했던 거 있으면 얘기를.
아, 되게 익숙 앤 드라마에서 출연했던 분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익숙해가지고.
그쵸. 근데 엔의 진짜 인상 깊은 연기는 그 조여정이랑 나왔던 완벽한 아내 조여정 남동생 연기 봤죠, 봤죠, 봤죠. 겁내 인상 깊은 연기.
여러분 안 보셨겠지만 전 발칙하게 고고에 나온 차학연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 아, 차학연. 네. 배우라고 할 땐 우리가 차학연이라고 하던데 엄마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제가 아이돌이냐? 이렇게. 그러니까는 그냥 아이돌인 거 말 안 하면 배우라고 생각될 정도로 연기도 무난하게 잘한다는 점이 엔의 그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전 이 앨범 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정태군, 레오의 매력에 빠져들었는데, 아, 정말 이 미친 듯한 관능과 갈망 이거 어디서 나온 거냐 이런 네, 다시 한번 좀 각인이 됐고요.
이 빅스가 요번엔 어쨌든 사람을 한 거잖아요.
그치. 이번엔 뱀파이어 아니고요.
그동안은 사람이 아닌 걸 했는데, 그래서 약간 이제 자기들도 인정은 했어요, 어제.
이번엔 사람이고요. 네.
이 컨셉이 조금 덜해진 건 사실이다라는 얘기는 했는데, 오히려 전 봄에 좀 잘 맞다고 봐요. 이전에는 사람이 아닌 걸 하다 보니 화장도 이제 세게 해야 되고 옷도 뭐 이제 여러 가지 갖춰 입고, 빅스 하면 또 뭐 제복 이런 거 많이 입잖아요.
그쵸. 뭔가 레이스로 눈 가리고, 이럴 때, 아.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조금은 덜 부담스럽게 그 향기처럼 스며들 수 있는 그런 노래가 아니겠냐 이런 생각이 들고, 뭐 팬들은 이제 뭐 섹시하다 섹시하다 그러는데 섹시보다 이제 야해진 것 같은 느낌도 좀 드는, 이 향의 느낌이 그런 거잖아.
전 어쨌든
이 노래에서 지금
그치, 오감 자극, 관능.
네 몸에 스며들겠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라, 아예 작정을 하고 이렇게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군요.
그리고 저는 약간 이 가사 보면서, 향 가사 보면서 그 생각했는데, 약간 빅스 가사 되게 잘 정돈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면 노래 들을 때 좋을 것 같고, 그 갈망이라는 개념을 되게 아주 예전부터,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갈망이 되게 약간 무언가를 끊임없이 욕망하는 그런 선이잖아요. 근데 그 갈망의 느낌을 너무 잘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과연 갈망이 아이돌이 표현할 수 있는 개념인가, 이런 감탄을 오늘 아침 출근하면서 무릎을 치면서 듣고 왔습니다. 네.
뭐 논문 하나 쓰시겠는데?
네? 아, 네, 아니, 아이돌 가사에 나오는, 네.
빅스와 갈망.
근데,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거기 쌍따옴표 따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감동을 하면서 듣고 왔고요. 수록곡들도 여러 좋은 곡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뭐 수록곡 얘기 들으신 거 있으면 좀 해주실래요?
그럼 뭐, 예, 수록곡 얘기를 좀 해드리면, 먼저 이 향 다음 노래가 오드 센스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게 향과 이어지는 느낌의 노래예요. 요거는 이제 플레이리스트에 넣고 들으시면 어?
향 듣고 있었는데 똑같은 노래인가? <laughs> 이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면서 듣게 되는 약간 커플링 곡처럼 느껴지는 그런 곡이고요. 제가 어제 현장에서 들었을 땐 이 막내 혁이가 작곡했던 혁이가 작곡에 참여했던 Good Day,
했던 말이 기억났다. 오늘 같은 이런 날은 그때 라고 표현하고 싶다 말했잖아 그때 그때.
우선 흥겨운 기타 루프를 시작해서 후렴구에 뭔가 다양한 리듬과 중독성 있는 그런 흥겨운 멜로디가 포인트인 곡입니다.
이게 이제 빅스의 새로운 매력을 좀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이 좀 이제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Escape.
네, Escape라는 곡이에요. 좀 기타 리프로 리드하는 굉장히 거칠면서도 굉장히 뭐랄까요, 강렬한 에너지를 많이 전달하려고 만든 곡인데요. 어떻게 보면 사운드적으로는 좀 되게 미니멀한데 이렇게 말하면 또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강렬한 에너지의 곡이고요. 약간 들썩들썩하게 하는 곡입니다.
Escape 딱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이거 약간 정통 빅스 느낌이 좀 나면서도 좀 약간 뭐랄까 좀 가벼워진 느낌? 들어서 나쁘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빅스 노래 꼭 이번 노래 들으실 때, 향 들으실 때는 그냥 스피커로 듣는 것도 괜찮고 뮤직비디오도 많이 보셔도 좋은데 음원 사이트에서 이어폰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처음에 이 레이어로 악기들을 쌓는 이걸 들으면서 이걸 고려하면서 들으면 좀 더 노래를 좀 소름 돋게 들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노래가 사운드가 굉장히 잘 뽑혔어요.
그 7년차 아이돌의 얘기도 했던데 그 얘기 여러분 궁금하시죠?
아, 네, 네.
좀 해주세요.
아, 예, 기사로도 나가긴 했는데 재계약과 군입대 문제 이야기를 좀 했었죠.
재계약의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하교.
일단 7년 차가 됐다는 거에 자부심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이 친구들이.
좀 한 계단 한 계단 성장했던 그룹인 것 같아요. 한 번에 갑자기 크게 성장한 적도 없고, 그리고 한 번에 무언가 음원 차트를 1위를 찍은 적도 없고, 그런 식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정말 조금씩 성장을 해왔는데, 그래서 좀 더 탄탄하게 빅스를 잘 만들어 오고 지금까지 이렇게 멋진 앨범, 멋진 음악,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보다 그 탄탄했던 과거가 저희의, 그리고 저의 되게 굉장히 큰 자부심이고요. 앨범을 좀 한마디로 이야기하고 소감을 얘기하자면 저한테는 되게 울컥하는 앨범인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이제 리더가 이야기를 하고 곧이어서 재계약 문제도 이제 언급을 했어요. 재계약은 우리끼리 이야기를 해본 결과 우리는 함께 간다.
제가 계약을 처음 했을 때는 아, 우리는 재계약 같은 거는 뭔가 얘기 없이 뭔가 당연스럽게 하겠지라는 느낌이었는데 요즘 들어서 멤버들끼리 조금 했었어요. 재계약에 관해서 어떻게 하고 싶은지나 앞으로 서로에 대해서 개개인의 미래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멤버들의 생각은 다 같은 것 같아요. 우리끼리는 손잡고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 근데 재계약이 저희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저희들의 의견만 이렇게 충족되면 굉장히 좋겠지만 네, 회사의 의견도 있어서.
젤리피쉬가 뭐 아니 고려해볼 거야 뭐 이런 게 아니라 아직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대요. 내년이 돼야 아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은 열심히 활동하는 데 의의를 두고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군입대에 대해서는 사실 말은 나왔는데 이게 앤이 굉장히 담백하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이거 어차피 당연히 가야 되는 <laughs> 일이라서 더 이상 뭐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 앨범 많이 사랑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끝냈습니다.
갈 때 되면 별빛들한테 얘기하겠죠. 그죠? 그럼 또 갈 때 되면 멋지게 보내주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요번 앨범에 노래가 굉장히 많아서 별빛들은 아마 이어질 콘서트가 굉장히 기대되고 볼거리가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작년 콘서트도 엄청 재밌었다는, 그래서 연예부 기자들 중에 별빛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전일 다 표를 끊더니 가서 보는 것을 제가 이렇게 관찰을 한 경험이 있는데요. 아무튼 어쨌든 콘셉트나 예술성이나 내용면에서 좀 빅스는 독보적인 것 같고 해외도 그런 느낌으로 많이 알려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도랄못의 관점에서 제이 에디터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네, 오랜만에 아이돌 노래를 들으니까 정말 좋네요. 네, 이문세 노래 듣고 출근을 하는데 뭔가 새롭게 귀가 정화된 느낌이었습니다.
네, 이문세 선생님 사랑합니다. 네.
이문세 선생님도 사랑하고.
네. 어쨌든 도랄못 귀에도 이문세 선생님 노래 듣다가 들어도 괜찮을 것 같으면 괜찮은 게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네. 빅스의 승승장구를 기원하고요. 저희는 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한 주 보내세요. 안녕. 이거야, 이거?
이렇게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끝내면 돼? 이거 누기 따져요, 팀장님?
여러분 이거 이렇게 해서 팔꿈치에 대고요.
뭐야, 야, 손도. 야, 이거 빡세네요.
<laughs> 이렇게 합니다.
네. 네, 맞아?
맞네, 이거네.
이거 맞아? 이거 맞고 이렇게 맞다?
이렇게네.